얘는 아예 그냥 새 차급의 느낌이, 신형 차량의 느낌이 강하고 지금 신차로도 이 모델 그대로 나오고 있는 차량인데 8374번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. 1.2 터보의 액티브, RS나 액티브나 선택을 하셔서 보통 고르시긴 하는데 액티브 등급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고, 교환 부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24년 7월 그리고 6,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작년에 뽑으셨고 6,000km 주행을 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거 없는 차량들이 대다수긴 하죠. 그리고 제조사의 보증기간도 다 남아있고 뭐 따로 고객님들께서 확인을 하시거나 이러시는 고객님들도 많으신데 뭐 작년에 나온 6,000km 주행한 차량이 큰 문제가 발생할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뭐 전차주분의 변심이나 이런 것 때문에 판매된 차량이 좀 많기는 하지만, 그래서 트랙스 크로스오버는 차량 크기 대비해서 1, 2열 실내 공간이 말도 안 되게 넓어졌기 때문에 예전 트랙스 1세대 모델이랑은 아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.